우리가 삼십사 페이지로 올게요. 삼십사 페이지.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 여기 내가 다시 지웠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여기까지 해야 돼가지고 여기 다 못 쓸 것 같아서 좀 지웠어요. 우리가 어디까지 얘기하냐면 오 번까지 얘기했고 이제 나머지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얘기할 거예요. 근데 여기가 쭉 한 방에 오는 거라서 잘 봐주시면 되거든요. 자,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그럼 이제 육 번 얘기부터 그냥 해볼게요. 일단 그냥 보세요. 그리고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중요한 거니까. 어, 내가 로그 A의 B를 X로 두고 로그 C의 A를 그냥 Y라고 둬볼게요. 그냥 두면은 지수로 바꿀게요. B는 A의 X. 이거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다시 바꿀게요. A는 C의 Y제곱. 이것도 괜찮죠. 그냥 계속 바꾸는 거니까요. 근데 여기서 내가 뭐 할 거냐면요. 여기 A 자리에, 다시 볼까요? 여러분 기준으로. 여기 A 자리에, A 자리에 요 A를 내가 넣고 싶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B는 자, A 자리에 얘가 결국은 들어가는 거예요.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A 자리에 C의 Y제곱이 들어간 거예요. A 자리가 들어간 거야. 그러면 뭐가 되냐면은 C의 E, X, Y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로그로 바꿀게요. 로그 C의 B는 뭐냐면 X 곱하기 Y 된 거예요. 그냥 쭉 보시면 돼. 중간에 그냥 보시면 돼. 그럼 자, 다시 갈게요. X는 뭐였냐면요. 로그 B, 아, 로그 A의 B였고요. Y는 뭐였냐면은 로그 C의 A였거든요. 그럼 이제 요, 요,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여러분 따라올 수 있을 거야. 그럼 결론적으로 로그 A의 B만 남길게요. 여기서. 그럼 얘, 얘, 요, 요거, 요거 동그라미 있죠? 얘 나눠줄 거예요. 동그라미를 나눠주면요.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눠줬더니 그냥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나 봐요. 이렇게 되나 봐. 근데 저걸 다 이해 못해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중요하니까 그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런 거예요. 로그에 만약에 그냥 하는 거야. 그냥 뭐 오에 삼이 있었다고 해볼게요. 그냥 그냥. 근데 이거를요, 내가 요 이름은 이름을 불러줘야 되겠다. 요 이름은 요 이름 중요하네. 밑 변환 공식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요 이름을 하나 좀 기억합시다. 이거 잘 나와서요. 밑 변환 공식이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요. 아무거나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밑을 그냥 오늘은 이로 해볼까요? 그러면 이의 오에 로그 이의 삼으로 바꿔도 괜찮다, 뭐 이런 얘기예요. 바꿔도 괜찮다 이런 얘기인 거야. 그냥 그럴 수 있다고요. 이게 로그의 성질로 이게 바꿔도 괜찮다 이런 얘기 되는 거야. 그럼 또 한편 이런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로그 이의 사분의 로그 이에 십육이 있었어요. 그럼 지금은요, 여러분 이 육 번 밑변환 공식에서 여러분 기준으로 오른쪽 스타일이거든요. 요걸 왼쪽으로 바꿀 수도 있다를 하는 거예요. 이게 여기가 씨씨 이렇게 같죠? 이 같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로그 사의 십육으로 바꿔도 괜찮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십육은 사의 뭐죠? 십육은? 네, 사의 제곱이니까 이거 밖으로 나가야 되죠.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이 이렇게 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름이 밑변환 공식이라는 거고, 요걸 이렇게 아무 밑이나 바꿔도 되고 바꾼 걸 다시 돌아와도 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성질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 성질이 있다는 거고 뭐 이렇게 활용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파생된 얘기들이 좀 있는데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파생된 얘기가 있어서 그럼 우리가 이제 칠 번으로 넘어갈 건데, 어, 내가 이제 이 육 번을 이용할 건데요. C 대신에 뭘 넣든 상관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C 대신에 육 번에서 C 대신에 A로 바꾸려고요. 육 번에서 C 대신에 A로 바꾸려고요. 아, B로 바꿔야 되겠구나. 미안합니다. B로 바꿀게요. 다시 이 육 번에서 이 C 자리 대신에 B를 넣었어요. B. 요건 얼마죠? 로그 B의 B니까 일이죠. 일. 일이잖아요. 말 그대로 같으니까요. 그러면은 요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성질이 어떤 거냐? 얘네 둘 밑, 밑하고 진수를 자리를 바꾸고 싶으면 역수가 된다. 이거 성질이라는 얘기예요. 네. 그럼 자, 이거, 이거 내가 왜 하냐면요. 자, 뭐 이의 팔이에요. 이의 팔. 그럼 내가 그냥 이거 로그 팔의 이로 바꿔도 괜찮다. 이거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도 된다고. 네. 자, 그러면 이 얘기를 이제 이해가 되면은, 자, 이제 어떻게 실제 문제 활용이 되냐면, 로그 이의 오 곱하기 로그 오의 이 뭐 이런 걸 그냥 할 거예요. 그냥 해볼게요. 그냥. 지금 얘네들은 가장 큰 문제가 밑이 다른 게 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우리가 이전에 오 번 위에까지 했을 때는 밑을 같다 해가지고 뭐 성질 썼잖아요. 맞죠? 그래서 밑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로그 이의 오는 그대로 두고요. 나는 타겟이 얘가 타겟인데요. 칠 번 성질을 이용해서요. 뒤집으려고요. 이렇게 뒤집으려고요. 얘네둘이, 얘네둘이 자리를 바꾸면 뒤집어진다 그랬잖아요. 칠 번 성질이 그거라 그랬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죠? 이게 같아져가지고 지워져서 아, 일이 되는구나. 이걸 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 한번 더 해볼까요?
요거 얼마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한번 해보세요. 그냥. 네. 한 오 초 정도 생각해 보세요. 요것도 비슷한 논리에 의해서 요것도 요 뒤에 부분을 요렇게 뒤에 부분을 요렇게 바꿀 수 있잖아요. 뒤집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똑같으니까 지워져서 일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게 느낌이 삼팔팔삼. 자, 팔 번 볼까요? 에이비비에이 일이 된다가 공식처럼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되겠어요? 그럼 좀 더 해볼게. 좀 더 해볼게요. 이거 좀 지울게. 자, 좀 더 해볼게요. 그냥 한번 봐주세요. 어, 잠깐만요. 이런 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아까는 뭔가 요렇게가 뭔가 세트였거든요. 지금 세트가 아니잖아요. 맞죠? 그럼 팔 먼저 정리해볼까요? 팔은 뭐죠? 팔은? 팔은 뭐죠? 팔은 이의 세제곱이에요. 그러면 잠깐 멈출게요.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저기 있는 삼을 밖으로 빼는 건 오 번 성질이에요. 삼을 먼저 밖으로 뺄게요. 자, 그러면 삼 나갔어요. 남은 거는 오의 이가 됐어요. 지금 어떻게 됐냐면요. 요 빨간색 밑줄이 여기까지 변형이 된 거예요. 따라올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보실 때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가 아까 했던 얘기잖아요. 이, 오, 오이니까 결론 일로 날아가죠. 그래서 얼마가 남는 거였어요? 삼이 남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성질을 활용한다는 얘기야. 네. 이제 어, <laughs> 좀 어렵죠? 네, 여기가 좀 어려워. 이게 좀 오늘이 제일 고비예요. 그래서 빨리 안 해도 되니까 일단 그런 성질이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 네, 그러면은 요 구 번, 십 번 얘기하고 쭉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일단 그냥 가, 그냥 봐주시면 돼. 충분히 내가 연습할 시간을 많이 드릴 테니까. 자, 이제 구 번은 무슨 얘기냐면 구 번은, 구 번은 내가 밑변환 공식이라는 걸 쓸 건데요. 밑을 A로 바꾸려고 하려고요. A로. 요렇게. 밑을 A로 바꿔보려고요. 요렇게. 지금 요거 다시 볼까요? 요거 있잖아요. 그대로 여기로 오고요. 요거는요. 그대로 여기로 올라갔어요. 요거 요거 육 번 스타일이에요. 근데 C 안 하고요. 그냥 내 맘대로 그냥 A로 한 거예요. 네. 상관없으니까요. 그럼 자, 요거는 오 번 성질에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오 번 성질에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요것도 오 번 성질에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이게 이 번 성질에서 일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어, 여기까지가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구 번 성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럼 어떻게 활용되는지 보세요. 활용되는지. 자, 보세요. 이제부터. 자, 사하고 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뭘로 바꿔야 될지 알고 있거든요. 뭘로 바꿔야 되냐? 이거를 이의 이로 바꾸고 이의 삼으로 바꾸는 것까지 우리가 당연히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정리되냐면, 자, 여기는 그냥 나가요. 근데 요거는 그냥 안 나가고 뒤집어서 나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뒤집어서 나가야 된다. 그래야지만 이 아름답게 이분의 삼이 되고 뒤에가 로그 이에 돼가지고 일이 되기 때문에 이분의 삼으로 된다. 이걸 하고 싶은 거거든요. 이게 구 번 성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어려운 얘기로 여기 밑에 있는 지수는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뒤집어서 나가는 거예요. 뒤집어서. 그래서 m분의로 됐잖아요. 여기 있는 건 아까 오 번 성질에서 그냥 나온 거고. 자, 하나 더 해볼게요. 그냥 봐요. 그냥 해볼게요. 그냥 해볼게. 얼마로 하지? 자, 이십칠에 팔십일 가득 해봅시다. 그냥 해봅시다. 연습이니까. 자, 이게 당연히 이걸 이렇게 <coughs> 너무나 당연히 바꾸고 싶거든요. 그쵸? 그러면 얘는 그냥 사로 나가고 요 삼은 그냥 삼이 아니라 삼분의 일로 나가야 된다가 성질이에요. 그래서 삼분의 사가 되고요. 뒤에 남는 식이 로그 삼이 삼이라서 요거 일이 돼가지고 그냥 삼분의 사가 된다. 이게 구 번 성질이다 이런 거예요. 오케이? 네, 그냥 활용만 하면 돼. 활용만. 그런 식으로 쓴다는 거야. 자, 좀 지우고, 지우고. 이제 마지막 성질이 남았어요. 십 번 성질이 남았어요. 네. 당연히 좀 어렵긴 해요. 자, 십 번 성질은, 어, 자, 여기서요. 이거를 뭐라고 둘까? 이걸 x라고 둘까요? 어, 잠시만요. 음, 아, 요거를 여기다가 로그 c를 합시다. 어, 잠깐만요. 로그 b를 합시다. 로그 b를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어, 요거는 밖으로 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 번 성질이 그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과정이 좀 어렵긴 해요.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이 곱하기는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곱하기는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이 밖에 있던 거를요, 밖에 있던 거를 다시 여기 위로 올려도 상관이 없어요. 그 오 번 성질이라서요. 그래서 다시 올리니까요. 아유, 이렇게 돼버렸어요. 자, 내가 마지막 한 줄 다 했을까요?
이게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결론이라서요. 여러분 보시면은 하얀색 똑같으니까 당연히 빨간색이 같아야 될 거예요. 등호니까요. 그럼 빨간색이 같다는 얘기 무슨 얘기죠? 얘네 둘이는 자리 바꿀 수 있었다가 마지막 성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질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럼 자, 이런 거예요. 그냥 해볼게요. 아, 뭘로 할까요? 하, 잠시만요. 이로 하지 말고 사로 합시다. 사에 이에 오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십 번 성질은 사와 오를 자리를 바꿔도 된다예요. 바꿔도 된다. 바꿀까요? 바꿔도 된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요거 할 수 있을까요? 로그 이의 사는 얼마지? 사가 이의 제곱으로 바뀌어요? 이가 바꾸니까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의 제곱이라서 이십오가 최종적인 답이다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언제 바꿔야 될까요? 얘네 둘이 뭔가 관련이 있을 때 바꾸는 거예요. 네. 좀만 쉬었다 할까요? 네, 오케이. 좀만 쉬었다 합시다.